어, 오늘 우리가 이제 수료식이라는 명칭으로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데, 수료가 뭔가요? 이 수료는 한 과정을 잘 마쳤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졸업 예배라고 안 하고요, 이 수료 예배라고 쓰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졸업이 아닌 것이죠. 예, 한 과정을 잘 마쳤을 뿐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이 오늘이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 성경은 예, 오늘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주셨다는 예, 그런 말씀을 늘 주고 계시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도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되었지만 아직 우리의 인생이 마쳐진 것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 그 새 운동화, 새 신발을 신으면 꼭 짓궂은 사람들이 하는 거 있죠. 뭡니까? 예, 신발 신고식, 예, 밟는 거예요. 예, 밟는 것입니다. 어, 왜 그래, 왜, 왜 그럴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뭐 조금 시기하는 마음도 있고, 예, 장난의 의미도 있고, 예, 그런 의미도 있죠. 근데 이제 이걸 좀 긍정적으로 풀어가자면, 예, 언젠가는 운동화가 더러워질 거니까 너무 새 신발 아낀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좀 편하게 신으라는 거죠. 예. 여러분 운동화는 어떻습니까? 예, 더러운 그 바닥에서 신으라고 사는 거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보통 운동화 처음 사면 어떻습니까? 아, 막 먼지 묻을까 봐 막 그러고 비 오는 날 안 신고 가려고 그러고 뭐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예. 그래서 운동화를 진열장에다 가만히 올려두면 어떻습니까? 운동화를 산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운동화는 땅을 밟으라고 달리라고 때로는 더러워지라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 발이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서 또 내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바로 운동화죠. 그래서 새 운동화는요, 내 인생을, 내 삶을 끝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신고 새로운 출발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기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신고식은 그런 축하와 장난의 의미도 있지만, 예, 어, 이 장난의 의미보다는 이 운동화가 이렇게 더러워질 수 있다는 거를 예, 잘 상기시켜주는 뭐 좋은, 예, 뭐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 안 하면 어떡하겠어요. 예, 열받아 갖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 여러분 예전에 우리 가난한 시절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 부모님이 사준 검정 고무신, 예, 그거 너무너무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했죠? 예, 개나리 보찜에다 이렇게 다 넣어갖고 다니다가 어, 사람이 나타나면 얼른 신고, 또 사람이 없고 시골길 혼자 가면 벗어서 다시 메고 다니고 이랬다고. 근데 제가 질문해 볼게요. 지금도 그 검정 고무신 갖고 계신 분?
없죠. 그렇게 아꼈는데, 예, 지금은 없잖아요. 예, 다 세월이 지나면 낡아지고 더러워지고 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오늘 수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치부 마쳤다고 끝난 게 아니죠. 고등부 마쳤다고 아 이제 난 주일학교 빠이빠이다, 어, 나는 이제 인생의 자유를 찾아서 가겠다, 아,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수료식을 통해 새 신발을 신겨주시는 거예요. 이제 달려도 된다. 너가 새로운 자리에서 한 과정을 잘 마쳤으니 이제 너의 새로운 출발을 향해서 달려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날이 오늘 이 수료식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여기서 분명한 주, 주어가 누군가요? 너희, 너희라, 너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입니다. 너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바로 너희에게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이 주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완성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한 단계를 마치고 더 넓은 믿음의 길로 부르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주일학교 각 부서를 수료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몇 가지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유치부 수료자 김시안 <laughs> 여기를 보세요. 초등학교 가서 그러면 혼나, 선생님한테. <laughs> 우리 시안이는요, 하나님의 너무나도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딸이죠. 정말 아직 어리고 너무나도 작아 보이지만요, 성경은 사실 이 어린아이를 주목하고 이 아이들을 통해서 일합니다. 구약 성경에 사무엘이 있거든. 사무엘. 사무엘이 시안이 만할 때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시안이 같은 어린 사무엘에게 장차 이스라엘 그 나라에 이루어질 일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정말 그 사무엘이 이야기한 대로 이 나라가 진행되는 것을 봅니다. 사무엘은 아이였지만 하나님은 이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일하신 분이세요. 기도하는 작은 입술, 찬양하는 작은 손짓, 말씀을 외우는 작은 그 마음을 하나님은 결코 작게 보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자라나는 우리 어린이 시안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시안이만 아멘 해야 돼. 시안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그래요. 아주 입이 크게, 소리는 안 났지만 입은 크게 아멘 했어요. 잘했어요. 네.
오늘 초등부 수료자는 없는데요. 성경은 너의 청년의 때를 기억하라 라고 했습니다. 아, 이 초등부를 졸업하고 나면 이제 뭐 요즘은 그 한 사, 오학년 되면 이미 그 사춘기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그야말로 질풍노도의 시기. 예, 내가 왜 이 땅에 존재하고 나는 어떤 결정들을 해야 되는가. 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예, 결정해야 될, 선택해야 될 일들이 많아지죠. 무엇을 볼지, 누구와 어울려야 될지, 어떤 가치를 붙잡을지 어려운 문제를 결정해 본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시기는 너무 당황하고 고민이 많은 시기입니다. 예, 그때 뭐 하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의 청년의 때에 너를 인도하시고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중에 기억해야 될 분이 아니에요. 예. 나중에 뭐 대학교 들어가고 사회인이 되면 아 그때 찾아야 될 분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이 순간 선택하는 매 순간마다 기억해야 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연우와 은혜 고등부의 삶을 마치고 이제 대학 또 사회인으로서의 삶을 진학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에게는 이제 교회의 미래가 아니라 교회의 현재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을 거예요. 예. 예. 이제는 사실 다음 세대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예, 그런 반듯한 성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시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성인이 된 우리들에게 계속 요구하는 가치는 뭐죠? 성공이 전부다. 너가 이제 선택의 자유가 주어졌으니까 너 맘대로 살아도 아무 문제 없다. 믿음은 믿음은 나중 문제다. 믿음은 여기 연세 드신 분들, 예, 할 일 없고 힘이 빠지고 아무 결정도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하는 거, 너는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 젊은 시대에 자유를 누려봐. 연우야, 자유야, 자유. 이제 네가 주민등록증만 갖고 가면 어디든지 출입이 돼. 예, 은혜야, 먹고 마시는 거 제한도 없어. 이제 너, 너 맘대로 살아도 돼. 인생은 너의 것이야. 내일이 있는 것처럼 살지 말고 오늘이 다인 것처럼 살아. 예, 순간이야, 찰나야. 막 이런 요구들을 세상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계신 이 어르신들이 뭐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여기 앉아 계신 건가요? 인생의 오랜 경험을 하고 보니까요, 예, 오늘 오전에 말한 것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남아. 예, 그렇잖아요. 예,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 거죠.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예. 신앙은 시작도 중요하지만 완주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치부, 초등부, 고등부의 시간을 마치고 나면 이 자라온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신앙은 출발보다 완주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한순간 뜨거웠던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믿음. 신앙을 인생의 중심에 두고 완주하는 우리 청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절대 떠나면 안 돼. 오늘 수료식이 끝이 아니에요. 내년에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을 해야지. 시안이도 아멘 잘했는데 너희들이 안 하면 되겠어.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완주하는 다음 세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교훈을 삼으려고 합니다. 믿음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죠. 믿음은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라톤입니다. 마라톤 하다 보면요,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길을 잃을 때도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거죠. 누가 끝까지 달려가느냐. 마라톤에 참가한 사람이 수천 명인데요, 상은 일, 이, 삼 등만 줘요. 그렇잖아요. 수천 명이 뛰는데 일, 이, 삼 등만 메달을 받아요. 예. 근데 여러분, 이 마라톤에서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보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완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톤은 특이하게도 완주자에게 주는 메달이 있더라고요. 예. 물론 그 가치는 일 등과는 다르지만 이 과정을 잘 마치고 완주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사실 일 등에게만 환호해요. 예. 일 등만 대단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손기정, 예, 돌아가셨지만 그 마라톤 일 등 하신 분 기억하잖아요, 지금도. 예. 그런데 그 뒤에 뭐 남승용 이런 분들 이 등 삼 등 하신 분들 기억합니까? 잘 몰라요. 예, 그런 분이 있었는지도 잘 몰라요. 근데 그분들의 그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의 이런 육상이나 체육에 정말 이런 대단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세상은 일 등에게만 집중하고 환호하지만 하나님은요, 특이하게도 완주한 사람에게 환호하세요. 예, 너 잘 달렸다. 끝까지 왔다. 대단하다. 예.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예. 여러분, 이 확신은요, 내 결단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달려야지, 끝까지 참아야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예, 이것만은 완주한다, 이런 결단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보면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하나님이라. 이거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함이 있을 때 나올 수 있는 고백이에요.
우리가 연약해도, 우리가 흔들려도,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을 완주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의 마라톤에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인생 마라톤의 완주 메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주어진 인생을 완주하면서 하나님이 이 메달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여러분도 인생의 한 관문을 완주하고 오늘 이 수료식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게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의 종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른 관문이 있고요, 넘어야 될 언덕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완주하겠다는 결단을 가져야 돼요. 그 믿음의 완주는 언제냐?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이 진짜 졸업식이에요. 인생 졸업식이란 말이죠. 여호수아는 인생의 마지막에 이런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이것은 개인적인 고백임과 동시에 자기가 속해 있는 가정과 지파의 공동체의 고백이에요. 결단이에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사람이고 함께 모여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크기로 형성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는 교회 손님이 아니라 교회의 기둥입니다. 예배를 지키는 다음 세대, 기도하는 다음 세대, 섬김을 실천하는 다음 세대, 바로 이런 다음 세대가 우리 교회의 너무나도 든든한 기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세대를 통해서 교회를 새롭게 만드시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어른들은 이제 끝났어. 우리의 시대는 끝났어. 우리는 힘도 없고 변할 수 있는 에너지도 없고 그런 존재야. 교회를 변화시킨 거 여러분들 몫이라니까. 빨리 아멘해. 좋은 말 할 때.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밤에 불 꺼진 집에 들어가 보신 적이 있죠? 아무도 없는 불 꺼진 집. 집은 그대로인데요, 이 불 꺼진 집에 들어가면 왠지 좀 어둡고 춥고 삭막하고 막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같은 집이라도 불이 잘 켜져 있고 창문 너머로 빛이 싹 나오면요, 왠지 그 집이 따뜻해 보이고 안정감이 있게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지나가는데 막 그 집에서 웃음소리가 넘쳐나요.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야, 저 집은 정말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따뜻한 온기가 있구나, 사랑이 있는 집이구나. 여러분, 그게 꼭 고가의 아파트, 뭐 대단한 저택에서 흘러나오는 소리가 들릴 때만 그렇습니까? 예. 저 가난한 빈민촌 판잣집이 있는 곳에서도요, 이렇게 지나갈 때 하하호호 이야기하면 야, 정말 저 집은 행복하겠구나, 이런 느낌을 갖는 거잖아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건물은 그대로 있어도요, 예배가 식어버리면, 기도가 사라지면, 다음 세대의 찬양 소리가 멈추면요, 교회는 불 꺼진 집이에요. 불 꺼진 집. 썰렁한 겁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있고 청년들의 찬양이 끊이지 않고 이 세대들이 이어지면요, 교회는 언제나 불 켜진 집인 거예요. 여호수아의 결단과 선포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교회는 누군가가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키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함께 지키고 다음 세대가 지켜나가야 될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 인생이 함께 완주를 꿈꾸며 달려가는 터전이 바로 공동체가 교회인 것이죠. 앞서서 우리 마라톤의 비유를 잠깐 드렸는데 오늘 마라톤의 이야기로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라톤 경기를 보면요, 선수들이 지치고 힘들 때가 옵니다. 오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중반 하프타임을 넘어서고 마지막 끝에 결승선을 앞에 두고 힘겨운 시간들이 와요. 이게 너무나도 극심한 고통이거든요. 어떨 때는 너무 지쳐서 걸음을 제대로 떼지 못할 때도 있고요. 결승선에서 아, 정말 이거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에 이 선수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일어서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결승선에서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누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고, 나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코치가 기다리고 있고, 나를 응원하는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내가 일어서야 되겠다는 말씀을 가지고 달려가는 것이죠. 요즘 이제 달리기 열풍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는 데 보면 다 뛰어다녀. 공원 가도 뛰어다니고 시골길도 뛰어다니고 심지어는 저 관광지 가도 다 뛰고 있어요. 다 뛰고 있어요. 온 세계가 뛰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다 뛰고 있어요. 저도 뛰면서 설교를 하고.
다 뛰어요. 요즘 이 마라톤 예능이 하나 나온 게 있어요. 극한팔사라고 보셨어요? 극한팔사? 예, 이 내용이 뭐냐면 기안팔사가 마라톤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안팔사가 세계 각곳에 독특한 마라톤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요번에 처음 알았는데 사막을 달리는 마라톤, 밀림을 달리는 마라톤, 북극에서 달리는 마라톤, 뭐 이런 마라톤들이 있어요. 이게 그런 지역의 특색 있는 마라톤에 참여를 하면서 완주하는 그 과정들을 그려내는 것이 극한팔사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극한의 상황들을 달려내고 이겨낸다, 뭐 이런 이제 취지가 있는 예능인 것 같아요. 거기에 보면 이 기안팔사가 막 사막을 달리다가요, 너무 지쳐가지고 몇 번을 쓰러집니다. 몇 번을. 예, 막 땀을 철철 흘리고 나 죽을 것 같아, 막 관절이 아파갖고 더 이상 못 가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거의 여섯 시간 만에 완주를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그 결승선에서 기다리고 있는 자기 동료, 예, 또 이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지원해주고 또 함께하는 그, 그 연출가들, 예, 또 이 프로그램이 앞으로 나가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게 될 텐데 그렇게 응원하는 사람들 생각하고 다시 일어나더라고요. 발을 내딛는 거예요. 오늘 수료하는 우리 수료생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길 끝에도 이렇게 기다리는 분이 있어요. 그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졸업이 아니라 매 순간을 수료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하는 기점이 되는 것이죠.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몇 번의 졸업식을 했나를 생각을 해봤어요. 어린이집 졸업을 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석사, 박사, 뭐 대학, 대학교도 몇 개를 했거든요. 그래갖고 한 열 개의 졸업장이 있더라고요, 저한테. 자, 그런데 여러분, 제 인생에서요, 그 졸업장을 받고 끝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 졸업장을 받고 나서요, 계속 새로운 출발을 했어요. 지금까지. 지금도 여전히 계속 가고 있어요. 올해 이제 마지막 주일이잖아요. 다음 주 주일날 또 새 출발을 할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예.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인생이 끝날 때 졸업장을 받는 것이지 지금 받은 수료증이 끝이라는 신호는 아닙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라는 것이죠. 앞으로 넘어가야 될 과정이 있어요. 시험에 넘어질 때도 있고 신앙이 식을 때도 있고 때로는 교회를 떠나는 상황이 혹여라도 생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마다 기억을 해야 돼요. 내 인생의 결승선에 기다리고 있는 분이 있다. 내가 그분을 실망시키지 않겠다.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부끄러워서 숨는 사람이 되지 않겠다. 다시 한번 일어서자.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자. 이런 마음으로 새 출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냈다.
자, 이 고백은 잘난 사람의 고백이 아닙니다. 한 번도 넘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고백도 아니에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사람, 완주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일 등의 고백이 아니에요. 오늘 다음 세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격려하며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의 인생을 시작하셨고 지금도 함께 달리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결승선에서 우리를 오라고 기다리며 격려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안에 끝까지 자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붙들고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내 인생의 졸업장을 받는 그 마지막 순간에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멋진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이 수료를 새로운 출발의 계기로 삼는 우리 수료생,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